아침마다 교통체증에 시달리는 현대인들.
특히 대한민국 서울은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교통체증 도시 중 하나인데요. 출퇴근길 러시아워, 다른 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교통대란에 대처하는 세계 각국의 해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올여름 월드컵으로 지구촌을 뜨겁게 달굴 나라죠. 브라질.
이곳은 작은 도시 쿠리치바라는 대중교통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과연 이유는 뭘까요?
안녕하세요. SBS 모닝와이드 브라질 통신원 조은솔입니다. 쿠리치바의 교통 시스템은 교통정책 만족도 1위를 차지할 만큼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쿠리치바에 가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곳, 바로 원통형의 투명한 건물인데요.
예. 마치 지하철역처럼 생긴 이곳은 쿠리치바의 버스 정류장입니다.
쿠리치바는 지하철이 없는 대신 버스를 지하철처럼 이용할 수 있도록 독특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갖췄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도로 위에 오직 버스만을 위한 전용 차로가 있습니다.
쿠리치바의 버스 중앙차로제, 우리나라 버스 전용 도로의 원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게요. 기존의 도로망을 그대로 또 활용할 수가 있어서 아주 친환경적입니다.
Ah, eu gosto bastante deles. Eu nunca tive outro transporte público para sentir falta ou alguma coisa, mas os ônibus estão dando conta.
버스 요금은 버스를 타기 전 버스 정류장에서 미리 계산하는데요. 버스를 탔을 때 혼잡함을 피하기 위해서랍니다.
네. 자, 또 버스 정류장은 지하철처럼 버스 문의 높이와 승강장 높이를 똑같이 만들었는데요.
어우, 편리하겠네요.
Ah, bem provável que sim, né? Que tenha, né? Com a melhoria que eles estão prometendo aí, vai ficar mais para os deficientes físicos, né? Fica mais.
그뿐만 아니라 소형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누구나 편리하게 승하차를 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네. 자, 게다가 쿠리치바의 대중교통은 도시 어느 곳을 가든 단일 요금제라고 하는데요.
빠르고 편리한 쿠리치바의 버스 중앙차로, 교통체증을 해소시키고 자가용 운행